허망한 논쟁과 비난과 광기로 시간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들 코리아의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성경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로 항체를 만들겠습니다. 예수께서 죽으면서까지 실천하셨던 사랑의 복음을 아름답게 가꾸어내고 싶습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실 선지자를 찾고 있습니다. 선지자분들께서 생겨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제가 드리는 예언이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예수로 담아봅니다. 복음이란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복음으로 담아봅니다. 예언자의 꾸며낸 이야기로 땅에 글씨를 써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 이스라엘이 하는 짓거리는 과거 아시리아가 하던 짓거리와 매우 유사합니다. 이스라엘은 예나 지금이나 아시리아를 미국으로 생각하고 뭐 그렇게 닮아가기를 원하는 사대주의 국가입니다. 천팔백오십칠 년 니네베라는 곳이 발굴됩니다. 비씨 육백팔십오 년생 오스납발 왕 뭐 그때 유물이 나왔는데 삼만 점이 어, 점토판이 발굴됩니다. 에스라 사 장 십 절이 나오는 거기 오스납발 왕입니다. 하여간 이것들 뭐 요나서의 여로보암도 뭐 그렇고 아시리아가 가장 강력했던 시절을 흠모하는 사대주의가 절절합니다. 오스납발 왕의 점토판 내용과 성경에서의 이야기가 똑같습니다. 성경을 그 점토판이 뺏겼겠어요? 아니면 뭐 성경이 그 점토판을 <laughs> 음, 뺏겼겠어요? 예, 음. 심각하게 들어주세요. 영국과 프랑스가 오스납발 왕의 점토판을 가져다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천팔백오십칠 년부터니까 꽤 오래전부터 연구했습니다. 하지만 공개된 것들은 뭐 길가메시 서사시, 거인족, 외계인 뭐 이런 위주고 성경과 관계된 많은 자료들을 우리들에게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료들마저 감추려 합니다. 영국과 프랑스 인간들만 뭐 연구해 왔습니다. 이건 매우 의심스럽잖아요. 예. 제가 꾸며내 생각하기를 오스납발 왕의 점토판을 지들끼리만 연구, <laughs> 어, 음, 프리메이슨을 종교화시킨 것 같습니다. 오스납발 왕의 점토판에서 소리를 찾아내고 자기들끼리만 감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그 프랑스 올림픽 개막식으로 제가 미루어 짐작한 건데, 음, 네오콘들도 소리를 찾아낸 것 같습니다. 자신들의 하나님을 선포하는 그 꼬락서니를 제가 프랑스 올림픽 개막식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 받는 자밖에는 알 수 없는 그런 이름을 얘기합니다. 뭐 이런 연장선에서 자실, 자기들만의 그 하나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백 년 전부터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그 뭐 그 이전의 세상의 지배자들도 자기들만의 하나님 이름을 뭐 중얼거리고 있었으리라 여겨집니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종교와는 다릅니다. 세상의 지배자들은 뭐 노예로 교육시키고 부리기 위해 종교로 만들어 퍼뜨린 것이지, 어, <laughs> 어, 심지어 이름도 모르는 하나님이잖아요. 뭐 그러면서 주여 주여, 어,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응답하시지 않으십니다. 세상이 떨어지는 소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세상은 어, 떨어지는 소리로 되어 있습니다. 지들은 다 알고 있으면서 우리들에겐 세상이 알갱이로 되어 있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종교로 만들어 퍼뜨립니다. <laughs> 어, 지들만 알고 있어서 자기들이 하나님 이름을 소리로 부릅니다. 노예들 몇몇이 엿듣고 와서 뭐 방언이라며 흉내내며 그렇게 주절거리는 것 같습니다. 예. 프리메이슨도 이백 년 동안 뭐 나름 졸라게 노력해서 자기들의 하나님 벨리알이라고 소리내게 되었습니다. 물론 프리메이슨이 벨리알이라고 소리내는지 뭐 어떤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제가 꾸며내 생각되기를 음, 고린도후서 육 장 십오 절에 그 벨리알이 그들의 하나님일 것으로 짐작하는 것입니다. 뭐, 음, 그건 뭐 그렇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월 삼십일일 방송, 팔월 구일에도 뭐 방송했는데, 음, 네오콘 이들을 여러분께 고발하려 합니다. 네오콘은 백 년 된 조직입니다. 칠월 이십칠일 파이몬을 불러대며 자신들의 하나님을 뭐 그랬는데, 어, 어, 뭐 네오콘이라는 이름은 다른 사람들이 뭐 그렇고 파이몬은 제가 꾸며낸 이름입니다. 어, 이작즈들의 이름도 뭐 이들이 섬기는 뭐 하나님 이름도 어떤 소리인지는 모릅니다. 어, 제가 다 꾸며낸 거니까요. 감안하시고 뭐, 음, 하여간 뭐 파이몬 칠월 이십칠일 파리 개막식, 어, 파이몬은 전쟁의 신 아슈르입니다. 일 달러 지폐에 화살 잡고 있는 독수리, 제가 볼 땐 아슈르입니다.
천구백 년대가 되자마자 그 영국과 프랑스의 뒤질세라 부랴부랴 독일이 아시리아 성경을 연구합니다. 만 육천 개의 그 서령문자 점토판을 연구합니다. <laughs> 아, 그, 어, 파이몬 얘기 마저 하겠습니다. 무섭게 생긴 일곱 개의 별 달린 왕관 쓴 뭐 그거랑 그 앞에 뭐 조중동 유튜브 같은 걸로 뭐 색칠한 디오니소스, 디오니오스, 디오니소스를 그렇게 가장해서 이렇게 퍼포먼스를 뭐 했잖아요. 이 둘의 모습은 네오콘 파이몬 하나님입니다. 뭐 옆에 떨거지들 뭐 음악 소리와 함께 라발과 아발림으로 휘몰아칩니다. 어, 원래는 뭐 낙타가 나와야 하는데 말이 나왔잖아요. 뭐 우크라이나 <laughs> 어, 아슈르 날개도 뭐 하여간 알고 이렇게 보면 굉장히 유치합니다. 예. 오월 삼십일일 방송, 팔월 구일 방송, 어, 추가 설명이 되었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는 링크도 어, 좀 달아놓겠습니다. 아, 제가 좀 어눌하고 잘 챙기질 못합니다. 좀 더 신경 써서 앞으로는 방송하겠습니다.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